그 간에 지방이 꼈다 그래서 이제 지방간이라고 하거든요. 간 세포가 있으면, 동글동글한 세포가 있으면 세포, 세포질 안에 물방울처럼 이렇게 끼는 거예요. 그 세포질 내에 중성지방이라고 하는 또 지방이 있어요. 중성지방이 쌓이면 지방간이 생깁니다. 전체 간 무게의 오 퍼센트 이상을 이제 지방이 차지하면 지방간이 있다고 합니다. 술을 많이 마시거나 복부 비만이 있는 분이 이제 지방간이 잘 생기죠. 한국처럼 아시아인에서는 복부 비만이 없는데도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도 드물지는 않습니다. 술을 많이 드시면 약 구십 퍼센트는 지방간이 결국 생기거든요. 알코올이 이제 대사되면 중성지방을 이제 많이 만들게 되고 이 지방들이 간 세포 내에 쌓여서 지방간이 생기는 것이죠. 또 술이 대사되면서 생기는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간 세포 내에 이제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켜서 지방의 분해를 막기 때문에 간 세포 내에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이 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끊으면 다시 지방간 호전이 됩니다. 술을 많이 드시는 분이 복부 비만도 흔히 있기 때문에 보통은 복합형으로 지방간이 잘 생기는 겁니다. 사람마다 이제 틀리고요. 어, 배가 나온 분이 덜 빠질 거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더 좋아질 건데, 일단은 이제 술로 인해서 알코올성 지방간이 오게 되면 어, 술을 정말로 끊었다 그러면 혈액 검사 수치가 많이 좋아져요. 그래서 지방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는 어떻게 보냐면 복부 초음파를 해보면 지방간에 있는 간은 하얗게 보이거든요. 근데 술을 끊은 지 몇 달 됐어요. 그러니까 검사도 좋아졌어요. 초음파를 해보면 예전에 고도 지방간, 뭐 중등도 지방간 이런 분들이 초음파를 해보면 정상간으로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이분은 간에 있던 지방도 다 빠져서 알코올성 지방간으로부터 회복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의사가 어, 수치가 안 좋고 지방간이 심하기 때문에 금주를 하셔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금주 권고에도 무시하고 술을 계속 마시게 되면 증상이 없기 때문에 알코올성 지방간, 알코올성 간염, 간경변증, 간암의 과정을 꽤 많은 분들이 밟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건강하게 오래 살기가 매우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코올성 간경변증이 딱 오면 그제서야 이제 후회를 하시고 어, 선생님 뭐 술을 끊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고 다짐을 하시는데, 문제는 이제 알코올성 지방간 때는 술을 끊으면 돌아가요. 알코올성 간염이 오면 많은 분이 돌아가지만 정상으로 안 돌아가는 분도 있어요. 불행히도. 간경변증, 즉 간이 한번 딱딱해지면 안 돌아가요. 그래서 알코올성 간경변증으로 진단된 분들은 당연히 술을 끊어야 되기도 하지만 이분들의 치료 목표는 원래의 부드러운 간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더 진행 안 되는 걸 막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방법이 없어요. 근데 경변증이 오면 어, 합병증이 잘 생기고요. 이 합병증들이 대부분 생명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제일 문제가 건강하게 오래 살기가 매우 매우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간은 있을 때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의사의 금주 권고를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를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 술을 드시지 않거나 드셔도 어, 뭐 소량 드시는 경우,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기준은 조금씩 틀린데 남자는 일주일에 소주 두 병, 여자는 한 병 이내라고 하는데 대부분은 술을 안 드시거나 드셔도 그냥 한두 잔 소량 드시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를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고요. 알코올성 지방간보다 현재는 훨씬 더 흔합니다. 전체 지방간의 한 팔십 퍼센트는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비알코올성도 알코올성이랑 크게 틀리지 않게 이제 간으로, 간세포 내로 이제 유리지방산이라고 하는 것들이 자꾸 유입이 되면서, 그럼 이 유리지방산은 어디서 오느냐? 내장지방에서 오는 거예요. 복부 비만 있는 분들 내장지방에서 분해된 유리지방산이 간세포 내로 자꾸 자꾸 들어오고 그것들이 중성지방 형태로 쌓여서 이제 지방간을 만들고요. 염증성 사이토카인 등이 이제 작용을 해서 간의 염증을 일으키면 이제 단순 지방간이 아닌 지방간염이라 그러고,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은 또 섬유화가 생기거든요. 섬유화가 또 오래되면은 경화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공통적으로 간 내에, 간세포 내에 중성지방 형태의 지방이 많이 쌓이는 것은 알코올성이나 비알코올성이나 똑같아요. 그 지방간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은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복부 비만이 많고요. 복부 비만이 있으면 인슐린 저항성을 기본적으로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당뇨병이나 당뇨병 전 단계, 또 고지혈증, 고혈압 등을 흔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냥 비알코올성 지방간 이렇게 불렀다면 요즘은 어, 그렇게 부르지 않고 대사 이상 지방간 질환 이렇게 부르자고 합니다. 이 병의 주범은 내장 비만입니다. 그래서 살이 빠지면 지방간도 좋아지고 당뇨병, 고지혈증도 좋아집니다.
간에 있는 지방만 뭐 쏙 뺄 수는 없거든요. 아, 그래서 전체적인 체중 감량이 이루어지면 지방간도 사라집니다. 그러면 얼마 정도 체중을 빼야 좋아지냐면 본인 체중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백 킬로그램인 분은 십 킬로그램일 것이고 팔십 킬로그램인 분들은 한 팔 킬로그램 정도겠죠. 이것을 육 개월에 걸쳐 서서히 감량해야 지방간이 소실되고요. 간 섬유화가 있다면 개선이 됩니다. 근데 너무 급격히 빼면은요, 문제는 요요 현상도 오지만 간 섬유화가 더 악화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보통 육 개월에 걸쳐서 자기 체중의 십 퍼센트를 서서히 빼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은 도전자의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어, 식단 관리와 운동을 통해서 꾸준히 체중을 감량하면 좋아집니다. 어, 본인의 끈기와 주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살을 빼는 데 있어서 왕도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첫째가 식이조절이고요. 두 번째가 운동입니다. 네, 이런 경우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에서 드물지 않게 보이고요. 보통 이런 분들은 체질량 지수가 이십오 이하이고, 어, 팔다리는 가늘지만 이제 배만 나오는 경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중년분들 중에 이런 분들 꽤 있거든요. 이것을 비비만형 지방간질환, 영어로는 Non-Obese Fatty Liver Disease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이거 왜 생기냐면 아마 유전자 다형성의 영향으로 이제 보입니다. 이분들도 과체중인 분들보다는 덜하긴 하지만 어, 고지혈증, 당뇨, 당뇨병 전단계 등 이제 대사 이상을 동반을 합니다. 어, 단순당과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에너지로 사용되고 난 잉여 칼로리는 이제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이 중성지방에서 유리지방산을 만들어 간내로 이제 다량 유입이 돼서 저장이 되면 지방간이 되는 거예요. 과일도 이제 당분이 높거든요. 그 과일을 많이 드시는 분들도 살찌기 쉽고요. 당뇨병 발생 및 이제 지방간 발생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달지 않은 과일로 많이 권하는 게 사과, 배, 뭐 딸기 그 정도거든요. 이런 것을 하루 종이컵 한 컵 정도, 요 정도입니다. 이 정도를 소량 드시는 것이 좋고, 어, 식사 후에 바로 드시는 게 아니라 식사 사이사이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